Jump into the car on a Friday night.
오! 야, 놀 줄 아는데.
I wanna drive with you. Looking for a bar in the nearest town. I never seen a sky so blue. We don't even care when the night is young. It doesn't matter what we do. Ain't nobody like, there ain't nobody like. You look so beautiful, and I'm so lucky to be yours.
하자마자 발 찍혔어. 어, 씨, 아픈데?
세게 찍혔어?
음.
으, 정말.
빵이 정사각형이야.
원래가 정사각형이잖아.
후루룩 후루루루루. 야!
아. 어, 이제 열어야 될 것 같아.
우와! 아, 찍지 마.
왜?
패션 돌려막기 하고 있단 말이야.
뭘 돌려먹게요?
어, 맨날 똑같은 옷만 입는단 말이야.
못 돼.
어! 이 분 남았어. 빨리 가야 돼.
아,
왜?
조심히 가. 난 커피 먹어야지.
갔다 올게.
찬이 가면.
어, 나도 먹을 거야.
가서 먹을 거야?
갈게.
음. 파? 어우, 칼 안 드네. 아. 하나, 둘, 셋, 넷 개, 넷 개, 여섯 개. 오케이. 준비 끝. 아. 닦고. 갓.
오픈하겠습니다. 네, 오픈하겠습니다.
던킨?
<laughs> 너를 위한 선물이야.
왜 기침을 해?
오늘 춥더라.
어, 아까부터 창문 열었는데 되게 춥더라고. 손 닦아, 손 닦아.
아, 피곤해. 아, 맞다.
손부터 닦아, 손부터. 어, 혹시 몰라. 지금 인천 뚫렸어.
옷이야. 귀엽지?
음, 이쁘네.
이거 만 오천 원밖에 안 한다?
어디서 샀어?
그 소품샵 같은 데 있어서 빈티지 샵이야.
음.
너 진짜 덩치 크다.
나?
응.
나 엑스라지라니까. 그래도 나 라면에다가 고추랑 양파랑 떡이랑 다 넣어서 먹었어.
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는데 넌 없지?
어, 그거까지 너무 사치야. 라면에 너무 큰 투자를 할 수 없어.
곱창 국수도 아. 먹었어.
곱창국수? 그건 또 뭐야?
곱창이 들어간 면.
맛있겠다.
맛있더라.
왜 혼자 맛있는 거 먹어? 난 라면 먹었는데 곱창 라면을 먹었네?
랄랄랄랄랄.
와, 부럽다.
부럽지?
일어나! 이 죄수야.
왜?
죄수복 입었어.
아니야! 난, 나는 학교라는 감옥에 갇혀. <laughs> 이거 뭔지 알아?
아, 이거 뭐 본 거 같은 싸이월드 감성 아니야 이것도?
교복이라는 죄수복을 입고 공부라는 벌을 받는다. 아, 진짜 귀찮아. 아, 자, 작전부터 짜.
아, 뭐, <laughs> 아, 뭔 작전을 짜. 그냥.
아, 작전 짜.
그러면 이번에 약간 새로운 느낌으로 내가 화장실을 닦- 닦을게. 찬이가 주방을 닦아.
그래?
맨날 찬이가 화장실 했으니까.
그래?
그리고 그 전에 재활용부터 정리하자. 해야 돼 진짜. 재활용 지금 산이 됐어. 빨리 stand up.
거기 시간 몇 분 찍혔어?
삼 분.
오 분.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아니야. 근데 아까 진짜 잤어?
아, 너무 졸, 그냥 눈 감고 있었어. 자진 않았어. 너 말, 너 소리 다 들렸어.
음. 준호?
아니야, 나 언년이야.
오늘은 밥 먹으면서 그 알 보자. 야! 언년아, 빨리 문을 열어. 아, 씨발 더럽게 쓰였네. 먼저 이걸 빨래를 개자.
그래?
빨래를 개고 그 다음에 저거
어, 재활용?
재활용 하고 그 다음에 각자 분담.
아, 귀찮아.
<laughs>
아, 우리 가정부 쓰자!
아, 돈이 어디서 가정부 미쳤다고 가정부 그런 게 있어? 오! 이야, 좀 놀 줄 아는 친구구나. <laughs> 저기 위에서 봐, 봤어. 어때? 나 왜 칭찬해줘 빨리. 머리 쓰다듬어.
아, 코피 날 것 같아.
어, 미안해.
아, 그 몇 년 만에 그 코피 날 것 같은 그 뭔지 알지?
아, 그, 아, 그, 띠 하는 거? 어, 약간 코 매운 거.
<laughs> 여기에 들어간다고 이게? <laughs> 말이 돼? <laughs> 장난해?
짜증 안 보였잖아. 이 자파 현상 때문이야.
아니, 이거 이렇게 해서 그냥 테, 테이프 봉해가지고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돼.
저기다 박스 하나 더 할 거 있나?
어?
박스 하나 할 거?
박스? 없는데? 왜요? 헷갈리면 안 된다는 법 있어요?
응, 뭐뭐뭐법에 걸려.
아.
어?
왜?
약간 그 느낌으로 해주면 안 돼?
뭐?
탕 느낌으로?
탕 느낌?
응, 응.
국물 많게? 왜? 갑자기?
그 단, 우리가 단골이어서 메뉴판에 없는데 그냥 그거로 먹었거든. 그러면 빨간색 양념에 탕 막 이렇게 있거든?
음. 음. 어, 한번 해볼게.
아니야, 아니야. 참 원래 하던 대로 해.
그 정도야 끔이지.
진짜 이거 와, 내가 원하는 닭도리탕이 완성됐어. 말만 하면 이루어지네. 어떻게 이루어지?
그 사시는 분인데 저녁에 아침 일찍 일하러 나가시다가 여기 혼자 와서 내려가시니까 그.
위해서였던 걸로 짐작됩니다. 그날 밤 열한 시.
엄마 언제까지 자는 거야?
음,
어?
오빠 몇 시에 일어났어? 그래서?
비밀이야.
거짓말 치네.
거짓말, 비밀이야인데 뭐 거짓말이야.
아니, 아니, 거짓말. 아니. <laughs>
난 찬이 죽는 줄 알았어.
왜?
그래서 확인하러 왔어. 보통 이렇게까지 늦게 안 일어나는데 하고.
나 죽었어. 난 다시 태어났어.
근데
나간 김에 책 살까? 하는 김에 모든 걸 다 해버려야 된다고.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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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배고파.
나도.
나 곱빼기 먹을 거야.
아니, <laughs> 뽀로로 남진.
왜, 왜?
<laughs> 뽀로로랑 남진이 붙어있다고요?
아,
둘이 같이 콘서트 한다는 줄 알았어. 봐봐, 날씨가 다 비 올 것 같이 생겼잖아. 여긴가 봐.
세균 제로. 이거 넣어야 돼?
응. 많이, 많이, 많이. 아, 다 흘려.
몸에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아닌가?
됐어. 맛있어.
아, 진짜?
응.
와, 이 길 오랜만에 간다. 와.
언제 가봤는데?
나 차, 아빠?
아, 나 버스로 오는 길이 이 길인데?
아, 진짜?
버스 타고 제물포역 오면 여기서 내려. 방금 지나간.
음.
일로 나가야 되잖아. 나갈 수 있을까? 만화책. D, D로 가보자.
그,
공자, 맹자, 논어.
음. 아리야, 집으로.
똑똑해. 우리 아리. 아, 피곤해.
힘들어! 아. 나 이제 체력 반전.
반, 반, 반전 매력이네.
문을 열어. 불을 켜.
음성인식인가? 신기하다.
몽살 안 먹을 거지?
빨리!
몽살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만약에 이번에 뺏어 먹으면 나 진짜 화내. 어?
안 먹어.
확실히 안 먹을 거지?
어.
오케이.
나는 사실 치즈가 먹고 싶어.
응?
나는 사실 치즈가 먹고 싶어.
아, 안 돼. <laughs> 아, 진짜.
<laughs> 내가 침 발랐어.
아, 미리 말하라고.
내가 침 발랐어.
치즈 몇 개?
하나.
왜? 누가 못 먹어? <laughs> 나도 먹고 싶은데? 아, 왜 그만 좀 뺏어 먹어. 이 악마야. <laughs> 자.
어.
냉면 어때? 에바야?
시켜 먹자고? 파는 데 없잖아 지금.
아니야, 있었어.
시간이.
다른 데 많아. 더 하는데.
어? 여기 맛있나 봐.
뭐?
일구칠사 냉면.
이거 어떻게 찾았어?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만두도 열 개 나오네. 티만 다섯 개, 교만 다섯 개인데?
음.
양 개 많겠는데? 먹자. 어때?
우리는 먹고 죽을 운명인가 봐. 그지?
마음의 양식을 쌓아볼까?
갑자기? 안 읽던 책을 읽는다고? 갑자기? 안 읽던 책을 읽는다고? 갑자기? 시체를 보러 간다고? 내 얼굴 보지 않고? 갑자기? 시체를 본다고? 갑자기? 재밌어? 어때?
아직 이, 이제 이십육 페이지인데?
아, 이제 읽었어? 어, 살얼음 봐.
야, 따. 와, 맛있겠다. 어, 이상하게 아침부터 냉면이 먹고 싶다. 내가 어젠가부터 말하지 않았어?
응.
냉면? 맛있다. 음!
아, 시원해.
아, 괜찮네, 여기.
아, 좋다.
와, 진짜 좋다.
근데 둘이 혼자 하지?